여러분 안녕하세요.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호반탕님의 요청으로 어, 다고 해요, 았다고 해요, 았다고 했어요. 이 세 개의 문법을 비교 대조해 드리려고 합니다. 시제와 관련된 어, 표현인데요. 음, 요 세 가지의 어, 차이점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세요. 자, 우선 세 가지 문법의 공통점 설명드릴게요. 어, 뭐 다고가 지금 이 세 개의 문법의 공통으로 있는 거잖아요. 뭐뭐 다고 해요. 이 말은 다른 사람이 한 말이나 행동을 전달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뭐뭐 다고 하다. 어, 이 말은 다른 사람에게서 들은 말, 어, 그 사람이 한 행동, 한 말 이런 것들을 전달하는 거죠. 비가 온다고 해요. 비가 왔다고 해요. 비가 왔다고 했어요. 자, 이 말들은 모두 바른 문장이지만 의미는 조금씩 달라요. 뭐가 다른가요? 온다, 이거 현재죠. 해요, 어, 이거 현재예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완전 현재에 관한 얘기고요. 왔다, 과거에 대한 얘기를 현재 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는 현재, 요거는 과거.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은 왔다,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과거에 했어요. 음. 자, 요렇게 시제와 관련해서 전달한다는 측면에서는 세 문장이 모두 같지만 이제 시제가 다른 거예요. 그거 이제 뒤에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가 한국에 간다고 현재 해요, 현재. 또 그가 한국에 갔다고 과거의 사실을 해요, 현재 말해요. 그가 한국에 갔다고 과거의 사실을 했어요, 과거에 말한 거예요. 그래서 어, 전달한다는 측면에서는 세 개의 문장이 비슷하지만 시제, 어, 언제 행동했는가, 또 그것을 언제 전달했는가, 요것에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세 개 문법에서의 공통점은 전달하는 표현이다. 아, 요것만 같아요. 어, 조금 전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시제가 다른 거잖아요. 어, 다고 해요라는 말은 현재 일어나는 일을 전달하는 거예요. 또 어, 았다고 었다고 해요 또는 았었다고 해요. 어, 했어요. 요 말, 요 말은 전부 과거에 일어난 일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다, 다고 해요는 현재 일을 전달하고 았다고 았었다고는 모두 어, 과거 일을 음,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에 대한 얘기죠. 비가 온다.
고 해요. 어, 그래서 이거 현재의 일이에요. 그리고 지금이라는 말과도 호응을 하죠. 어, 그렇지만 비가, 지금 비가 왔다고 해요 라는 말은 왔다 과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현재예요. 그래서 시제의 호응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어색한 표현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일어나는 일을 전달할 수 없어요. 과거의 시제와 지금 충돌이 일어나는 거죠. 반면에 어제 비가 온다고, 이건 어제는 과거잖아요. 온다고는 현재죠. 그래서 시제가 충돌이 일어나서 어, 어, 이거 어제 일어난 일을 음, 전달할 수 없어요. 그래서 과거의 일을 전달할 수 없어요. 다고 해요는. 하지만 과거에는 어제 비가 왔다고. 어제 비가 왔다고. 그래서 과거에 일어난 일을 전달할 때는 았다고 해요. 았다고 했어요. 모두 과거의 일을 전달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정리를 해봅시다. 다고 해요는 현재의 일을 전달하는 거예요. 았다고가 들어가게 되면 모두 과거의 일을 전달하는 거예요. 음, 여기까지 정리되셨죠? 자, 문제를, 뭐, 문장을, 예문을 조금 더 볼게요. 자, 지금 현재 일이잖아요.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을 전달하는 거 가능합니다. 하지만 두 시간 전에는 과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안 돼요. 어, 두 시간 전에 그들은 밥을 먹는다. 요거는 현재잖아요. 시제 충돌이 일어나죠. 어쨌든 안 되는 거예요. 어, 았다고 해요, 았다고 했어요는 과거에 일어난 일을 전달하는 거라서 두 시간 전에 그들이 밥을 먹었다고 해요. 과거. 음. 또 두 시간 전에 먹었다고 했어요. 모두 과거의 일을 전달하는 거라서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현재잖아요. 현재 일을 전달할 때는 았다고 해요, 았다고 했어요를 쓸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 그들이 밥을 먹었다고 해요. 지금 그들이 밥을 먹는다고 했어요. 음, 이런 표현은, 아, 여기는 는인데 제가 잘못 썼네요. 음. 아, 여기를 잘못 썼군요. 음, 죄송합니다. 자, 지금이라는 현재와 과거가 함께 쓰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일어난 일을 전달할 때 았다고 해요, 았다고 했어요. 어, 또 현재 일을 전달할 때는 음, 다고 해요. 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야기한 것은 음, 자, 요 부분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 요게 과거고요. 요게 현재인 거예요. 그래서 다고 해요와 았다고 요것만 비교했을 때 현재 일을 전달하느냐, 과거 일을 전달하느냐. 자, 이제부터는 요 부분을 어, 가지고 설명을 드려야겠어요. 자, 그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문장 구조를 좀 설명을 드려야 돼요. 자, 다고 하다의 문장은 우선 어, 전달하는 내용, 그가 한국에 간다. 요건 전달 내용이죠. 그리고 이것을 윤기가 말했어요 라고 한 거예요. 윤기가 한 말을 지금 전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문장은 구조가 속에 작은 문장이 하나 있고 겉에 문장이 있어요. 그래서 속에 있는 거는 안긴 문장이고요. 바깥에 있는 것은 아는 문장이라고 합니다. 바깥에 있는 거 아는 거, 속에 있는 건 안긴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문장 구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문장 구조를 먼저 이해를 하고, 자, 이 문장을 가지고 봅시다. 그가 한국에 간다라는 거는 요거는 현재잖아요. 음. 그리고 윤기가 해요 라는 말은 현재예요. 그러니까 그가 한국에 간다고 해요 라는 말은 요거는 생략해도 되는 말이라서 현재의 일을 현재에 전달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런데 그가 한국에 갔다! 요거 과거잖아요. 그리고 해요는 현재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과거의 사실을 현재에 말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조금 어렵죠? 음. 자, 또 볼게요. 그가 한국에 갔다! 라는 말은 과거의 사실인데 윤기가 그것을 현재에 말하는 거예요. 또 윤기가 그가 학교, 한국에 갔다! 요거 과거의 사실인데요. 했어요 라고 얘기하면 윤기가 말한 시점이 과거인 거예요. 그러니까 았다고 해요는 과거의 일을 현재에 말하는 거고요. 현재에 전달하는 거고요. 갔다고 했어요 라고 하면 과거의 사실을 과거에 전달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행위가 일어난 시점, 요건 맨 뒤에는 해요 했어요는 전달한 시점. 음, 그래서 이중의 의미가 들어있어서 요 문장이 조금 어렵죠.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봅시다. 다고 해요는 현재에 일어난 일을 현재에 듣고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일 말할 수 없어요. 그죠? 지금, 지금 비가 온다고 해요 라고 해야죠. 음.
또 았었다고 해요는 과거의 일을 현재 말하는 거예요. 과거에 일어난 일을 현재에 듣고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과거에 일어난 일을 지금 말해요. 음, 됩니다. 그렇지만 어제 비가 왔다고 어제 말해요는 안 되는 거죠. 았다고 했어요는 과거에 일어난 일을 과거에 듣고 전달한 거예요. 어제 비가 왔다. 과거. 지금 말해요. 이거는 아, 이거 잘못됐네요. 음, 지금 말해요. 안 되죠. 그런데 어제 비가 왔다. 어제 과거 왔다. 과거죠. 과거의 사실을 어제 말했어요. 어, 이렇게 되면 요거는 바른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고 했어요는 현재 일어난 일을 현재 듣고 전달하는 거고요. 았다고 해요는 과거의 일을 현재에 듣고 전달하는 거예요. 았다고 했어요는 과거의 일을 과거에 듣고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틀린 건데 표시가 잘못됐어요. 그래서 현재의 것을 본다면 다고 해요. 지금 현재죠. 지금 그들이 밥을 먹는다고 그가 말해요. 다 현재입니다. 이런 경우에 다고 해요를 쓰는 거예요. 과거에 일어난 일을 현재 듣고 두 시간 전에 먹었다. 요거 과거의 일이죠. 그것을 어, 현재에 듣고 전달해요. 말해요. 이렇게. 또 두 시간 전에 이 바, 그들이 밥을 먹었다. 요거 과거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리고 그가 말했어요 라고 과거에 듣고 전달한 거예요. 음. 그래서 시제가 이중으로 되기 때문에 이 문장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지만 행위가 일어난 시제와 그것을 전달한 시제를 구별해서 어, 생각한다면 음, 정리가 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자, 조금 어려워서 우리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우선 여러분들이 먼저 어, 바른 표현을 체크해 보시고 저랑 답을 한번 맞춰볼까요? 음, 잠깐 동영상 멈추시고 답부터 체크해 보세요. 자, 이제 저랑 함께 음, 맞춰볼게요. 그가 온다고 해요. 자, 그가 온다. 요거 현재지요. 그리고 해요, 현재예요. 그러면 앞에 현재만 와야죠. 음, 오늘 그가 온다고 해요. 어제는 안 됩니다. 과거는 올 수 없어요. 또 그가 어제 전화를 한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어제가 나왔잖아요. 음, 어제가 오면 한다고가 아니라 했다고가 해야 되겠죠. 어제 했다. 이렇게 맞아야 시제 호응이 맞죠. 그 다음에 했어요. 이거는 과거에 얘기한 거죠. 그 다음에 이미 영화가 끝났다고 그가 아까 자, 이미 끝났다. 자, 요거 뭡니까? 과거지요.
어, 그러면 그가 이미 영화가 끝났다고 음, 말했어요가 훨씬 자연스럽죠. 음. 그리고 아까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말해요는 안 돼요. 말한 시점이 아까예요. 어, 그러니까 과거에 일어난 일을 과거에 말한 거죠. 그래서 말해요는 안 됩니다. 자, 그 대화에 참, 그 대화에 참가하려면 조건이네요. 신청해야 한다고 해요. 자, 신청해야 한다고니까 어, 이거는 현재지요. 음, 그러니까 지금 됩니다. 어제 안 되죠? 내일은 어떨까요? 음, 내일 신청해야 한다고 해요. 자, 지금 우리 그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한 조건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어, 내일도 여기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대화에 참가하려면 지금 신청해야 한다고 해요. 내일 신청해야 한다고 해요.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어제, 과거만 안 됩니다. 맞추셨어요? 음, 조금 복잡한 시제 문제지만 어, 조금만 천천히 생각하면 답을 찾을 수 있는 내용이에요. 자, 정리할게요. 다고 해요, 았다고 해요, 았다고 했어요. 모두 전달하는 표현입니다. 어, 공통되게. 어, 다고 해요는 현재 일어난 일을 전달하고 또 았다고 요 부분에 집중해서 과거에 일어난 일. 그런데 전달 시점은 현재, 또 요거는 현재, 요거는 과거. 그래서 그 일어난 사건의 시제냐 전달하는 말하는 시제냐에 따라서 두 개를 구분하면 된다. 정리가 좀 되셨습니까? 네. 어, 오늘 조금 복잡해 보이는 것 같지만 우리가 조금만 정신 집중하고 차근차근 생각하면 어, 얼마든지 풀 수 있는 어, 그런 문제였어요. 복잡하니까 돌려서 음, 반복해서 좀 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설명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어, 궁금한 거 음, 저한테 질문 주시면 이렇게 영상 만들어서 속 시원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